국민의힘 화풀이 청문회 논란 지금 보러 가시죠.
다시 한번 질문해 주십시오.
민영방송에 사장 추천위원회 만들어서 저, 어, 주주들이 임명하지 못하게 막는 거 맞습니까?
제가 그 내용 잘 알지 못합니다.
아니, 노동부 장관이 왜 그걸 모릅니까? 방송법 개정안 모르세요?
잘 알지 못합니다.
아니, 대답하세요.
죄송합니다.
노동부 장관이시니까.
잘 알지 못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걸
정도도 모르면 노동부 장관 자격이 없으신 거죠.
죄송합니다.
아니, 뭐 죄송하면 물러나세요, 그러면. 최소한의 공부도 하, 하지 않고 나오셨다면 저는 노동부 장관으로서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
물어보세요. 국무위원으로서 의회에서 결정된 법안에 대해 존중하고 그것이 원활하게 집행될 수 있도록 관리감독하는 것이 노동부 장관의 임무라고 생각합니다. 상당한 기간 토론이 되었다고 알고 있습니다.
법사위원장이 함부로 토론을 중단시켜서 표결하는 거, 이건 맞습니까? 민주주의 원칙에?
법사위원장께서 국회법에 따라서 처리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이 국회는 법으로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국민들의 의사가 반영되는 곳입니다.